자, 지금 오픈하자마자 지금 학생들이 지금 엄청나게 밀려오고 있습니다. 우와, 고속도로 휴게소 아닙니다. 대학교 학생 식당입니다.
자, 어린이 대공원역 6번 출구 나오자마자 바로 정문이 있는데 정문을 지나자마자 오른쪽에 있는 이곳이 바로 학생회관입니다. 이 지하 1층에 가격이 어마무시한 식당이 있습니다. 자, 지하로 내려오시면 여기 키오스크 보이시죠? 이 키오스크에서 주문하시면 됩니다.
아, 여러분 오므라이스 4,000원. 나 소금구이 덮밥, 이 집의 시그니처입니다. 소금구이 덮밥. 야, 메뉴 4개 했는데 21,300원. 와, 심지어 이게 가격이 좀 오른 겁니다. 영업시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브레이크 타임도 있고 끝나는 시간도 있습니다. 영업시간 확인하세요. 자, 지금 오픈하자마자 지금 학생들이 지금 엄청나게 밀려오고 있습니다. 우와, 고속도로 휴게소 아닙니다. 대학교 학생 식당입니다.
이 아재들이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까?
저희 나이에 나누기 2를 하면 여기 있는 학생들의 나이가 나옵니다.
딱 지금 교정을 들었었는데 오늘 하필이면은 동아리 모집하는 날이야. 그래서 각종 동아리가 팍 있는 거야.
가입할 뻔했어요.
어떤가요?
동아리에.
아니, 보람상조.
아?
보람상조.
아, 상조 가입은 진작에 했고.
해야 돼.
점심 장사!
메인 메뉴 4개를 시켰는데,
음식 4개 21,300원.
네, 맛을 보는데 공통적으로 먹을 수 있는 돈가스 먼저 먹어볼게요.
네.
여기서 직접 수제로 만드시는 건 아닌 것 같고, 예.
네.
먹으면 알죠?
먹었네.
수제는 아닙니다. 인스턴트 돈가스와 수제 돈가스의 그 사이에 있는 느낌이에요.
사이에 있네. 소스의 맛은 약간 시큼하면서 달달함으로 끝나는
지나가다 보니까 되게 많이 시키셨더라고, 사람들이.
학생들의 입맛에 맞췄을 수도 있어.
그치?
우리가 모르는 맛일 수도 있어. 시그니처 소금구이 덮밥. 이게 희한하게 옆에 고추장인가 소스를 살짝 해놨어.
시그니처라서. 어? 어, 그러네. 빨간 색깔 있네.
희한해, 희한해.
뭐야, <laughs> 뭐야. 맞지, 맞지. 처음 먹어보는 맛이지. 오호라.
그 옆에 그거 같이 찍어 먹어봐.
찍었어. 자, 찍었어요. 이렇게. 찍었습니다.
얘들이 좋아하는 맛이네.
한번 가볼게요.
먹어봐. 얘한테 맞을 수도 있어.
케첩과 고추장이 가운데인데?
이 소스가 좀 희한해. 이걸 안 찍고 그냥 먹어봐야 돼.
안 찍어 먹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나도.
응.
그러네.
아, 안 찍어 먹는 게 나아.
어른들은 찍어 먹지 마세요.
아, 이 정도 훌륭합니다.
5,000원에 이 정도면.
시그니처 소스인 것 같은데 처음 먹어보는 소스긴 해요.
맞아요.
근데 애들 좋아하나 봐.
약간 케찹이랑 초장, 케초라고 보면 돼, 케첩.
자, 오므라이스.
자, 오늘 들이대봐요.
이거는 뭐 다 아는 맛이겠지.
아, 이거는 딱 그 맛만 나면 돼.
들이대.
그 맛이네.
눈 감고 먹어도 딱 알 수 있는 오므라이스 맛.
그 맛이야. 그 맛이야.
계란, 돈가스 소스에다가 버터 맛 가득. 딱 그 맛이야.
버터 향이 엄청 강하네.
맞네.
순두부, 순두부.
너가 먹어봐.
자, 여기 셀프바에 이렇게 삼색 반찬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미역국이 있습니다. 자, 미역국도 마음대로 떠 먹으면 됩니다.
자, 스팸 순두부. 아, 치즈가 들어가서 그런지 고소하고,
치즈 순두부찌개는 처음 봐.
또 스팸 들어갔어. 순두부의 매운맛보다는 약간 고소한 느낌이 많을 것 같긴 해.
그러니까 확실히 학생들이 좋아할 것 같은 느낌의 토핑을 넣어주네.
뭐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얼큰하고 매콤한 그런 느낌은 아니고 치즈가 들어갔기 때문에 그 모든 맛을 다 중화시켜버렸어요.
중화버렸지.
네.
끝났지.
네.
잠깐만.
근데 일단 기운이 너무 좋다.
그지?
기분이 너무 좋아.
이 젊은 기운이 내 피부로 싹 오는 느낌이라 아, 지금 엄청 동안됐어요, 지금.
네.
진짜 한 20년 전으로 확 돌아간 그런 느낌이야. 아, 너무 좋다.
자, 오므라이스.
자, 오므라이스. 아주 익숙한 오므라이스입니다.
그래, 4,000원인데 양도 막 적은 게 아니야.
와.
충분히 한 끼 정도는 충분히 먹을 수 있는 4,000원이야.
네.
그래도 감자 무스라든가 옆에 좀 이렇게 그 양배추 샐러드 같은 게 좀 있으면 좀 좋을 뻔했다.
에이, 4,000원인데 진짜.
4,000원이라고. 4,000원이라고. 하나, 둘, 셋.
너무 맛있다.
그래요.
4,000원 이건 말도 안 된다.
말도 안 되지, 이거 진짜로.
말도 안 돼.
소금구이 덮밥.
자,
비주얼은 심플해, 비주얼은. 솔직히 비주얼은 심플해. 맛도 간이 막 세지 않아요. 소금만 돼 있는 그런 고기에 짭짤한 맛. 거기에 양파 있고. 근데 요게 참 호불호가 있어. 이 소스가.
아, 이거 뭘까?
아, 모르겠어.
요 소스는 그 우리 구독자님들 혹시나 저희 영상 보고 오셔가지고 한번 드셔보시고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요게 맛있나 맛없나.
요거 약간 애매해, 이거.
<laughs> 그지?
아, 솔직히 말씀하세요. 저는 이 소스 맛 없습니다. <laughs> 그냥 맛 없어요. 이 자체로 먹는 게 훨씬 맛있어요.
그 느낌이 순대를 케찹에 찍어 먹는 느낌?
네. 아, <laughs>
뭔가 애매해. 뭐 그런 느낌이야.
빙빙 돌린다.
저기요, 5,000원입니다.
애매해요.
아, 그래? <laughs> 5,000원이라도.
아니, 5,000원이라도 이 소스는 애매해요.
애매합니다. 요거, 이 소스는 애매해요.
그래, 네가 잘못했네.
아, 요건 애매합니다.
자, 순두부는 밥신용으로 이렇게 딱 떠가지고.
오케이.
아,
오케이.
진짜 무난합니다. 실패가 크게 없다는 얘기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스팸 많아요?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내용물 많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그런 스팸 느낌.
스팸 전문가야. 스팸은 진짜 많이 먹어.
아, 맞아. 이거 잘 먹어.
아, 근데 솔직히 6,500원이면 양배추 샐러드 요만큼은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있어야 되는데.
6,500원까지는 솔직히 그 정도는 있어야 된다 생각해.
그렇죠. 6,500원이면 마카로니라도 있으니까 뭐. 자, 아쉬운 대로 콩나물 올려가지고 요런 것도 처음이잖아. 요런 거.
좀 아쉽다.
올리지 마세요. 콩나물과 돈가스는 상극이야, 상극.
<laughs> 아니, 방금 야 했을 때 뭔가 와 맛있어요 할 줄 알았어.
근데 그거 알아요? 우리 아까 다문학교 지나가니까 학생들이 저희한테 목례했어요. 최소 조교 이상으로 봤다는 거야. 자, 저는 물가 상승도를 봤을 때도 너무너무 싼 가격이다. 그리고 외국인들이 왜 이곳에 오는지를 알 수 있는, 왜냐면 가격과 퀄리티가 밖에서 먹는 거랑 비교해 봤을 때 너무나 좋은 퀄리티와 가격이기 때문에 누구나 와서 먹을 수 있을 정도로 구미가 땡기는 그런 식당과 메뉴의 구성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세종대학교 학생식당이 이 근처 직장인들도 많이 온답니다. 왜냐면 가격대가 좋기 때문에 주머니에 부담을 좀 덜 줄 수 있는 그런 아주 가성비 좋은 식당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 맛은 뭐 특별하진 않지만 그렇다고 뭐 확 빠지는 맛도 아닌 그냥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그런 맛이긴 하지만 그래도 좋은 가격대에 정말 우리 대학생들의 젊은 기운, 좋은 기운도 함께 받아갈 수 있는 아주 그런 식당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동네 분식점에 나오는 돈가스, 오므라이스, 뭐 덮밥 이런 것들이 다 어떻게 보면 살짝 그들만의 그 맛이 있어. 크게 벗어나지 않는 그 맛이 있는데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그 맛이고 잘 먹었습니다.
자, 잘 먹었습니다.